그, 써니님 그렇게 하면 안 되고,
그 번호.
예, 예.
써니님 그냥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지알 쓰리, 지알 포만 해놓는데, 그러면 예를 들어갖고, 우리가
예, 예. 네네.
지알 원, 지알 투.
뭐, 아, 지알 원, 지알 투, 예, 그것만 해갖고, 이제 저거 뭐고, 예, 숫자만 숫자로.
예. 아, 숫자만? 일, 일, 일부터 십육까지 적고 그냥 돌리면은 여기서, 예, 여기, 예, 여기 나와 있으니까.
그렇죠. 예, 돌리면은 바로 바로 나오잖아. 예,
예.
아, 머리 아프네. 잠깐만요. 자, 세팅할게요, 형님들.
예. 예.
잠깐만요. 자, 이제,
또 아니, 써니는 또 누가 고생했다고 치킨 사줄 줄 알아, 또.
아이, 아이, 뭐, 제가 뭐 그런 거 바라고 하는 건 뭐 그런
아이고.
아, 누군가는 아마, 누군가는 아마,
건데, 예.
저 주시면 됩니다. 네.
제가 뭐 그런 거 바라고 하는 거니까.
아, 네. 써니님은 안 바라신다니까 저 주십시오.
예. 아, 아니, 제가 그런 거 바라고 한다고요, 제가.
예. 제가 받겠습니다. <laughs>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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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제가 그런 거 바라고 한다고.
예, 예, 예.
가만, 가만히 계세요.
어, 네.
어비스님 오늘 좀 경솔하시네. <laughs> 예? 잠깐만, 이거.
아, 예, 조용히 하고 있겠습니다.
예, 예, 이거.
예.
아예, 오늘 솔직하셔,
예, 예.
아, 꼴찌.
어비스님. 저, 잠깐만, 아, 사다리를 타야 된다고요, 이게?
네, 아, 예, 예.
예.
네이버 열여섯 줄.
네이버?
열여섯 개.
네.
잠깐만요. 제가 지금 갑자기 좀, 네이버 사다리.
네. 네.
사다리, 자, 열여섯 줄, 열여섯, 어, 열둘밖에 안 되는데요?
열,
열여섯 명 될 거예요.
안 되는데? 최대가 열둘인데요?
그러면 일 번, 일 번부터 팔 번, 구
아, 그래요?
네, 오케이, 오케이.
번부터 십육 번, 예, 두 번 돌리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자, 아, 그럼 불러주십시오.
네. 두,
예, 불러주세요.
일 번부터 팔 번까지 해서, 그 다음에 지알 원, 지알 투를 네 개씩
예, 예. 일 번, 팔 번까지.
네 개씩, 예.
넣으세요. 그 아래쪽에다가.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일단 불러주십시오. 예. 아, 아이디 뭐 이런 거, 그런 거를.
아, 아이디는 상관없어요. 그냥 숫자만 넣으시면 돼요.
예.
숫자?
예.
네.
아, 지알 원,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지알 원 뭐 이런 거만 넣으라고요?
네이버가 십육이 안 되나? 열여섯 개 될 건데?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거 빨리 해야 돼, 이거.
사다리 타기, 사다리 타기.
아, 열, 열두 개,
원형
예.
열두 개가, 열두 개가 최고인가, 최대인가
말고.
아, 열두 개 책이에요.
보네.
검색해 보시면. 제가 그거 사기 안 칩니다, 저.
어, 어.
예. 그 일만 열면 거짓말인데. 잠깐만, 저,
아니, 아니, 원형 돌리기? 원판 돌리기.
룰렛으로 해도 그게 안 돼요. 원형
아, 그래요?
네, 일단 사, 사다리 두 번 돌려주시죠.
룰렛으로 해도. 예. 예, 사다리 두 번, 그러면 여덟 명으로 해서, 여덟, 여덟 개로 해서, 여기다 뭐 입력하라고 입력하는 게? 자,
지알 네 개씩.
지알 일, 지알 투, 지알 원, 지알 원, 투만 하는 거죠?
음, 맞네. 그럼 여덟 개밖에 안 되네.
네, 네
지알 투,
네, 그쵸?
개씩이요.
오케이. 지알 원, 지알 투,
아, 중배형 포드 지티 그거 타는 거 아닌데.
어, 그럼 내가 타고 나서 알았어. 저, 왜- 좌석이 왼쪽에 있더라고.
이, 그, 응, 예,
응.
지알 투.
그, 그 지티가 아니고 다른 지티.
자, <clears throat>
차 졸라 꾸지기만 하더라.
자, 그 다음에
응.
<laughs>
어, 원, 원판 돌리기.
괜찮아. 나, 나 장담하는데 난 딱 지알 원 나옵니다.
잠깐만, 자. 지금 보세요.
수배님 지알 투 나오고.
지금 이런 식으로, 아, 유튜브로 보고 계신가요?
응?
유튜브 안 나온다고요? 아, 잠깐만. 자, 자.
그냥, 그냥 써니, 써니, 써니님 마음에 드는 사람 지알 원 주고, 마음에 안 들면 지알 투 주고.
그래요. 자.
태사님 지알 투인데 그러면?
자. 자, 요렇게. 지알 원, 투, 원, 투 요렇게 넣으면 되죠?
네네.
자, 됐고, 그 다음에 요거를 돌려볼게요.
네.
사다리 타기.
나는 지알 원, 난 지알 원.
자, 사다리 타기 시작합니다.
난 딱 지알 원이야.
어디 보자. 버튼, 사다리
한 번만.
처리 결과. 자, 갑니다. 자, 일 번 지알 투,
음.
에헤이, 역시.
<laughs> 네.
이 번 지알 원,
오케이.
삼 번 지알 원,
아, 양철님 똥꼬 따야 되는데 못 따겠네.
사 번 지알 원,
어?
어? 벌써 다 나왔는데? <laughs> 잠깐만.
오 번 지알 투,
와, 오만 지알 투.
육 번 지알 원,
아하.
<laughs> 칠 번 지알 투,
아하.
아하.
팔 번 지알 투.
참.
오케이?
아씨, 나 못해야 되네.
자, 이제 다시
아.
자,
합니다.
이제 구 번부터.
그, 다 돌리기 전에, 다, 다, 다시 돌리기 전에 혹시 못 들으신 분?
못 들으신 분?
아, 다 들었어요.
자, 요거 캡처해서 보낼까요?
엔, 엔트리. 네, 캡처해주세요.
예. 자,
중매님까지 했나?
아,
아유,
팔 번까지
갱신
제가 칠
했습니다. 팔
안 하길 잘했,
번이었어요.
번까지.
내가 칠, 아, 아,
잘했다.
지금 총 열여섯 분 맞죠?
못하나.
육 번 원!
자, 일단 요렇게 하나. 그 다음에 다음 팀 합니다. 다음 팀.
내가 십삼 번이지.
공정하게. 다시 하기. 자, 갑니다. 자, 자, 공개합니다.
지알, 지알 원 걸려라, 지알 원 걸려라.
자, 다시 구 번부터죠.
어?
구 번 지알 원, 십
양철쌤, 제네시스 X?
저거 직발 짱.
지알 원, 십일 지알 원,
어, 원.
양철님 그거 아닌데?
십삼, 아니, 십이 지알 투, 십사, 에, 뭐야, 뭐야.
어, 뭐야, 세팅 풀어놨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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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십삼.
세팅 풀, 풀려 있어요?
호?
어, 나이스.
오잇? 오잇?
자, 이거 캡처해서 또 보낼게요, 이제.
아,
어?
자, 십삼 불러주세요.
자,
아닌데, 세팅 가능한 항목 없음인데?
잠깐만요.
어, 세팅.
근데 왜 된,
엔, 엔트리 하면은 다 없어질
자,
엔트리 하면 안 돼요.
거예요.
네.
비오피 적용이야.
자, 보냈습니다.
맞네. 엔트리 하면 없어지네요.
아, 네,
아하.
일단, 예, 카톡으로
감사합니다.
구, 십, 십일, 십이.
보시고 정리하시면 돼요.
나 지알 투인데.
네.
응?
자, 이렇게 됐고,
십삼 번이 몇 번이야?
아니, 아니.
예.
예선, 예선 그거 등수 뽑아놨어요?
네, 제가 공유해 드릴 거예요. 잠시만요.
예, 올려놔 주세요. 그래야지.
이게 좀 조정, 조정하는데 시간 걸리니까.
자, 첫 사진.
예.
저 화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
네, 엔트리 하신 분은 다녀오시면 되고요.
내가 지알 원인지 지알 투인지 몰라갖고. 나 지알 투인갑다.
아이고, 조진았네.
두 번째.
오늘, 아이고, 자리 또 이거 비켜주려면 또 힘들겠네.
구 위.
아, 이거 말고 딴 거 타디 있다. 영광을 다시 되찾으러 가디.
아, 소모,
아, 지알투야.
자,
얼마나 소모될지 모르니까. 아,
형님들, 뺑이 치십시오.
타이어도 바꿔야 되고, 아.
<laughs>
아니, 일부러 세 시간 뽑은 것 같은데?
아, 이건 뭐, 이, 이거 뭐 사기 칠 수가 없잖아요, 이거는. 예, 예.
아.
어떻게 됐어요?
공명했습니다. 예, 이거 카톡에 남겨놨습니다.
네, 잠시만요.
예, 카톡에.
어비스님이 삼이니까 지알 원이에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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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겠다. 지알원.
지알 원 뭐가 있지?
일단 엔트리 다 하시면은 그때 제가 그리드 조정해야 되니까 확인하시고
자, 일단
이거 엘엑스엑스 지티 오백이 그거죠.
본인.
이 레전드 칸이죠, 이거.
에, 아마도.
네.
아, 이거, 르망은,
어, 중배님 목소리 들어보니까 지알투인가 보네요.
네, 아, 그리고, 아, 이거 르망이 사실 지, 지루해가지고 세 시간 버틸 수 있나, 이거?
아, 맵 바꾸고 싶다.
서로 사이좋게 얘기도 하면서 좀 해봐요, 한번. 예.
맵 바꾸고 싶다.
어, 저 드래곤님이 나갔다 들어갔다 하시네.
아, 집 가고 싶다.
뭔가,
자, 이제 저 좀 이따가 또 다른 거 할 때 또 불러주세요. 예, 대기하고 있겠습니다.
네.
예.